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현재 개미들이 주도한 패닉 셀링, 또 반등장에서는 여러분 개인 여전히 매도 중에 있잖아요. 반면에 이 큰 손은요, 오히려 줍줍 타이밍입니다. 다만 급락장에서는 여러분 이렇게 개인 패닉 셀 일 개월 후에, 한 달 후에는 지수가 폭등하는 케이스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특히 오늘 나노팀 관련해서 물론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오늘 다시 한번 상승 나온 것에 대해서 또 추가적인 호재와 또 상승 랠리에 대한 질문 많이 주고 계셔서 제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받아가시고, 자, 십이월 달 또 특별한 급등도 추천하고 있으니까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의 주가의 흐름 쭉 하방 흐름으로 떨어졌다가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내려왔는데요. 자, 오늘 전일 대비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십일 점 이팔 퍼센트 정도 상승했지만 시간에서 좀 빠지면서 칠천이백십 원으로 최종 마무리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변동폭을 키우는 이유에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오늘 상승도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자, 일단은 자, 나노팀이 아무래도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테슬라와 함께라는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스페이스 X에 사용된 나노팀 소재의 제품이 화재의 놀라운 효과를 나타냈고, 이 스페이스X가 이천이십오 내년에 나노팀과 일조 원의 계약이 체결됐죠. 이어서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S 시리즈 모델을 시작으로 모든 전기 차량의 이 화재 방지를 위해서 이 나노팀 방열 소재를 자, 사용하기로 결정했다. 그쵸? 뭐 이런 기사가 뜰 것 같다는 얘기도 굉장히 지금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노팀을 뒤에서 잡아 끌어도 갈 건데 일단 꽉 붙들어 매시고요. 앞으로 추세 전환 국면의 향후 대응책 아주 중요해졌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일찍 팔면 후회할 종목이니라 이미 분석도 끝내드렸고, 꾸준히 앞으로 우상향하면서 또 추가적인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녀석이니까 여러분 제가 브리핑 남겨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매수 잔량 적은 이유가 뭐예요? 매수 잔량이 많으면 관심 없던 인간들도 상한가에 매달린 매수 잔량 보고 관심이 생긴다는 거죠. 앞으로요. 일단 달려들 거 아니에요. 일단 개미 태우기 싫으니까 기관이나 연기금도 관심 없는 저 쇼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보세요. 다시 한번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이번 주 충분히 반등 나와줄 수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스페이스 X의 갭필러, 이 샘플 공급 이슈가 계속 나와주다 보니까요. 최고의 글로벌 마케팅, 이 명품 반열에 들어간다는 거죠. 여러분 샘플을 보낸다고 아무한테나 보내주는 건 아닙니다. 요청이 있으니까 보내는 거겠죠. 자, 그래서 지금 나노팀이 이미 앞서서 스페이스X 갭필러 액상형 방열 소재 유상 샘플을 발송했다 이미 밝힌 바가 있었습니다.
이미 나노팀은 올해 초에도 이 스페이스X 일 차 샘플을 보낸 이력이 있어요. 이 샘플 공급 기점을 통해서 나노팀은요, 향후 자, 항공 우주 분야로에도 진출을 활발하게 모색하겠다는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에는요, 미국의 도심 항공 모빌리티 유에이엠 업체인 조비 담당자와 실무 미팅을 가지기로 했었고요. 조비는 토요타가 투자한 바로 미국의 벤처 기업이죠. 내년 중에는 미국 뉴욕 맨하탄에서 이 상업적인 운행을 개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앞으로 이 나노팀의 열관리 소재가 자동차에 이어서 항공 우주 분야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뿐만 아니라 이미 앞서서도 현대모비스로부터도 첫 열폭주 방지 소재 프로젝트를 수주했다고 발표한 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노팀이 제시했던 자료에 따르면 기존의 단열 소재는 한 오 분가량의 화염 지연 효과가 있었던 반면 나노팀 솔루션은 십오 분 한 삼십 초까지 견뎌낸 거죠. 그래서 오천억 정도 규모의 열폭주 방지 소재 프로젝트를 수주한 겁니다. 자, 그래서 나노팀이요, 현대모비스를 통해서 현대차와 그리고 기아차에 내년부터 독점적으로 공급이 가능해졌습니다. 앞으로 나노팀이 이렇게 국내 배터리 업체는 물론이고 이 글로벌 자동차 업체에도 제품 시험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유사한 규모의 수주가 계속적으로 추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결국엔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거니까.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하락 뒤에 다시 한번 반등한 시점에서 앞으로 이 나노팀이 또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계약 관련 건이나 공시가 나와줄 텐데, 여지껏 고점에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물타기에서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타점 포함해서 매매 전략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했지만 시간이 하락한 이후로 반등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반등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다시 한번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나노팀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자, 번호로 문자로 나노라고 두 글자 남기신 분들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제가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본격적으로 주가는 더 많이 올라갈 텐데 이때 흔들 때 구간 구간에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죠. 제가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나노팀은요, 이미 앞서서 핵심 경쟁력을 녹아든 바로 대전공장 자동화 라인 가보니까 지금 공정 단순화와 더불어서 하루 만에 이 갭필러, 갭패드 완제품을 생산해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또 나노팀이 현대차 아이오닉용, 이 나인용에 고성능 갭필러 양산 공급까지 터지면서 지금 겹겹이 호재가 나와주고 있죠. 어찌 보면 나노팀은 여러분 전 세계 최고 이슈입니다. 머스크와도 엮여 있단 말이죠. 대박인 거죠. 이 스페이스X가 그 많은 갭필러 업체 중에 또 이 나노팀을 꼭 집은 이유가 뭘까요? 가볍고 변형이 자유로운 액체 갭필러다 보니까 일단 무게를 줄여야 하고 복잡한 구조에도 사용해야 하는 로켓에 잘 맞는 액체 갭필러 뿐만 아니라 현대차 이렇게 보급이 되면서 더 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얘기보다 이제 앞으로도 스페이스X에 들어가면 테슬라에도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열리는 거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 나노팀은요, 이전에 바로 전기차 배터리 성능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단결정 구조의 이 양극재 양산을 두고 기업 간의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 흐름 속에서 바로 배터리 양극재 업계의 단결정 제품 양산에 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테슬라뿐만 아니라 엘지엔솔, 비엠더블유 납품, 그래서 역대급 수주를 또 기대를 보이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이 이슈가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 흐름상 주가는 자 이렇게 전일 대비 십일 점 이팔 퍼센트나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흐름인데요. 이제부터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더 이상 물리지 않도록, 그렇죠? 빠르게 제 피드백을 해드릴 거니까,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나노팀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으로 문자로 나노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제가 빠르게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이제는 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 영상 끝에 말씀드리겠지만 텔레그램방 제가 또 운영 중에 있으니까 제가 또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정보들을 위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꾸준하게 수익까지도 인증해주고 계시는데, 자, 매일 또 꾸준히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니까요. 앞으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요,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또한 제 번호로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링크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워낙 시장 변동성이 너무 큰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 안정적인 또 투자 정보가 반드시 좀 필요한 겁니다. 이런 정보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입장 신청해 주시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 영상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혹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더 자세히 답변도 드릴 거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요. 자, 십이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공이사 연말 연시에 다 돈 되는 정보, 특히나 십이월 달 따뜻한 또 겨울을 나기 위해서 알짜 종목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다 손절 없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현재 여러분 상태가 이렇게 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더 이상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최소 원금 확보 및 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런 분들 정말 놓치면 후회하시는데요. 왜냐하면 이 저점 공략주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인데 이 상승 재료 및 대형 호재가 무려 두 개입니다. 여기에 에이아이, 뭐 바이오, 드론, 남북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십이월 달부터 바닥 상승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서 현재 대시세가 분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급등주 패턴을 보게 되면 여러분, 자, 쭉 내려왔다가 매집한 후부터는요 한번 상승했죠. 조정 거친 다음에 하락 뒤에 바로 다시 재차 상승, 조정, 하락, 상승으로 전반적으로 볼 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에요. 특히 세력들도 여러분 꾸준하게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뭐하고 있어요? 매집하는 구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 매집 구간이 있다 보니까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요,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처럼 제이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태성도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다시고 나서부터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상승 랠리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런 종목이 특히나 유보율 자체가 지금 사천 퍼센트가 넘다 보니까 보통 한 기업이 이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아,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다 보니까요. 이 말은 뭐다? 앞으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더 커 보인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세력들이 굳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를 보더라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 발표한다, 뭐 인수합병한다, 엠에이 이런 기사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소리 소문 없이 털면서 현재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빨리 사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높은 가격으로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자, 이제 주주님들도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절부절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 제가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렇게 무조건 여러분들 알아가시라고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무조건 십이월 대박 주식 터집니다. 템버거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급등주로서. 자, 에이아이 바이오, 드론, 남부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다라는 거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자, 그래서 나도 이번 기회에 십이월 달 쭝교수와 좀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 괜찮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텔레그램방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아니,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자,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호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수익까지도 인증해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일 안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왜요? 매일 꾸준하게 이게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자, 이 번호로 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자, 링크를 받아 가셔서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와 함께 하면서 많은 기사와 뉴스, 또 지표나, 그렇죠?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들도 살펴보면서 도움을 받고 계시거든요. 특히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에는요, 총 삼백 분 정도가 참여하고 계시는데, 제가 함께 하실 분은 오백 분까지 정원을 제한을 두고요, 지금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오백 명 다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제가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왜냐하면 지금 시장 변동성이 너무나 큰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안정적인 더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런 정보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감사하게도 꾸준하게 저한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신 분들은요. 자, 씨엠에스 같은 경우에도 자, 삼 퍼센트 넘게 상승했던 거, 그래서 수익 났던 거 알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있었고, 또 컴투스 홀딩스도 마찬가지죠. 무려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났다는 것도 수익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놓치지 않고 꼭 알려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자, 이 번호로요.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급등주 딱 한 개, 딱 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실 수 있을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요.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